국민일보 노동조합은 김용민 후보를 초대해서 파업 대부흥회 행사를 개최한 당사자로서 사실관계를 밝히려고 합니다. 먼저 김용민 후보가 목사 가운을 입고 찬송가를 개사해서 패러디했다는 부분. 몇 년 전 텔레비전의 개그 콘서트에서 여성 개그맨이 출산드라를 연기하면서 목사 가운과 찬송가를 개사해서 부르는 걸 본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개그 콘서트의 슈퍼스타 KBS에서 교회 집사님이라고 찬송가 부르는 모습을 패러디해서 한 적이 있잖아요. 그죠? 그게 문제가 됐는지 의문스러운데요. 일부 잘못된 기독교의 행태를 비판하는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목사 가운을 입는 것이 공연자에게 허용되지 않는 것인지 의문입니다. 저희가 지금 109일째 파업을 하고 있는데 저희가 파업을 하고 있는 취지는 한국 교회, 한국 사회 공적 재산인 국민일보가 사유화되는 것을 막고 편집권 독립을 지키기 위한 것입니다. 김용민 후보가 기독교 개혁에 대해서 목소리를 냈는데 그 목소리가 저희는 유의미하다고 봤고요. 또 김 후보뿐만 아니라 많은 목회자들과 명망 있는 인사들이 저희 국민일보 노조의 파업을 이 시대의 가장 중요한 싸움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김 후보가 나꼼수 방식으로 기독교를 비판한 것에 대해서 일부 단어만을 지적하면서 반기독교라고 낙인 찍는 것은 비판 방식의 다양성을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기독교 비판을 반기독교라고 교묘하게 바꿔놓는 이들은 누구입니까? 지금의 기독교의 회개와 성찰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끓어넘치고 있습니다. 비판을 수용하고 개선하는 노력 대신 비판 자체를 봉쇄하는 방식이야말로 기독교에 왜 개혁이 필요한지 보여주는 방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한기총은 오늘 성명서를 내면서 김용민과 민주통합당, 국민일보 노조를 싸잡아 비판했습니다. 국민일보 노조를 향해서는 국민일보를 떠나라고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길게 반박할 필요도 없습니다. 돈선거와 패권 다툼, 분열, 기독교인의 명예를 부끄럽게 하고 있는 장본인이 지금의 한기총입니다. 홍재철 대표회장은 김 후보 사퇴를 계기로 편향적인 기독교인을 결집시키려는 선거 개입 의도를 품고 있는 게 아닌지 의심됩니다.
한국 기독교계를 대표한다는 국민일보도 김용민 죽이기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김 후보에 대한 국민일보의 마녀사냥은 국민일보 노조가 왜 파업에 나설 수밖에 없는지를 잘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한기총 성명은 국민일보 노조원은 국민일보를 떠나라 고 주장하고 있는데 노조원이 떠난 상태에 국민일보 보도 태도가 어떨지를 김 후보 관련 일련의 보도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